모세는 이집트 왕궁에서 자라났지만 동족을 학대하는 이집트인을 죽이고 미디안 광야로 도피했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양치기로 살며 고립된 삶을 살았습니다. 이 시기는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준비를 하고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과거를 통해 미래의 사명을 준비시키고 있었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던 모세는 호렙산에서 불타지만 타지 않는 떨기나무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초자연적 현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구출하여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는 사명을 부여했습니다. 이 사건은 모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무능함과 말주변 부족함을 이유로 하나님의 사명을 거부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며 동행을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스스로 있는 자 와이에이치 야훼로 계시하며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맺은 언약을 상기시켰습니다. 모세와 그의 형 아론은 이집트 파라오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해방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파라오는 거만하게 이를 거부하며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에게 더 많은 고통을 주었습니다. 이는 파라오의 완고함을 보여주는 사례로 이후 이집트의 재앙이 시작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재앙으로 나일강의 물을 피로 변하게 하셨습니다. 이집트 전역의 물이 피로 변해 마실 물을 찾을 수 없게 되었고, 이는 파라오의 완고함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그러나 파라오는 이 경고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굳히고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재앙으로 이집트 전역에 개구리와 파리가 창궐했습니다. 개구리는 지방과 침상까지 들어와 괴로움을 주었고 파리는 음식과 사람을 괴롭혔습니다. 파라오는 일시적으로 양보하겠다고 했지만 재앙이 멈추자 다시 마음을 굳혔습니다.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 재앙으로 이집트 전역에 우박과 메뚜기가 내렸습니다. 우박은 농작물을 파괴했고 메뚜기는 남은 농작물마저 먹어치웠습니다. 이로 인해 이집트는 심각한 기근에 빠졌지만 파라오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열 번째 재앙으로 이집트의 모든 첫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양의 피를 문에 바른 이스라엘 집은 이 재앙을 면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유월절의 기원이 되었으며 파라오는 결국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널 때 하나님은 바다를 가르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을 걸어 건넜지만 추격하던 이집트 군대는 바다가 다시 합쳐져 물에 삼켜졌습니다.
이로써 이스라엘 백성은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광야를 건너 시내 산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이 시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법을 받고 광야에서의 훈련을 통해 하나의 민족으로 성장하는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모세는 이 과정에서 백성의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실행했습니다.